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반응치에 대한 추정이라는 어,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귀 모형을 통해서 우리가 추정을 하려고 하는 반응치의 종류는 두 종류예요. 미래 반응치랑 평균 반응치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우리가 추정이기 때문에 이제 결국 구간 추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경우 다 우리는 신뢰 구간을 추정을 할 건데요. 미래 반응치라는 거는 이런 거예요. 미래에 발생할 어떤 x값, 독립변수의 값에 대해서 얻어질 y의 값, 그 하나를, 하나에 대한 그 신뢰 구간을 도출하고 싶은 거고, 평균 반응치는 하나, 이 동일한 x값에 대해서 y의 값을 우리가 여러 번 수집하면은 그걸 가지고 어떤 평균을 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에 대한 신뢰 구간, 그거를 음, 도출하고 싶은 거예요. 자, 요게 그래서 미래 반응치 요거에 대한 그 신뢰 구간을 도출하고 싶은 거고, 이, 이, 이 그림은 평균 반응치, 하나의 x 값에 대해서 y 값을 막 여러 번 수집했을 때 하면은 요거에 어떤 평균이 있을 거잖아요. 그거에 대한 신뢰 구간. 그래서 먼저 평균 반응치에 관한 추정부터 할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 아래 거, 요, 요걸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x가 엑스 제로일 때 얻어지는 y의 기대값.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쓰겠죠. 음. 그거를 우리가 평균 반응치라고 하는데 그 추정 절차를 설명할 거야. 먼저 x가 엑스 제로일 때 y에 대한 기대값, 이거를 좀 더 수식으로 풀어서 써보면은 요거는 어, y를 그 우리 회귀식에 의하면은 y가 이렇게 표현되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써준 거예요. 그 조건으로 이게 주어져 있는 거. 자, 그러면은 이게 조건, x가 이거라는 조건이니까 이거, 이거 그냥 쏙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조건은 그냥 없애버리고, 그럼 이렇게 돼. <clears throat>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음, 이 회귀식에서 베타 제로랑 엑스 제로 얘네들은 다 그냥 상수니까 기대값을 취해도 그냥 상수로 밖으로 나오고요. 얘만 이제 불확실성이 있는 랜덤 오차항이죠. 얘에다가 기대값을 씌워주게 되고, 근데 이게 영이니까 결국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x가 엑스 제로일 때 평균 반응치의 점 추정량을 x, y 어, 제로 hat이라고 하면 그거는 우리 추정 회귀계수 베타 제로 hat, 베타 원 hat을 활용해서 표현을 하면은 이렇게 써진다 이거예요. 자, 요거 요 관계에서 이렇게 그냥 나오게 됩니다. <clears throat> 평균 반응치의 점추정량은 이렇게 구해집니다. 그- 그러면은 이제 신뢰 구간을 구하려면은 보통 평균에 대한 신뢰 구간을 구하려면은 점추정량을 딱 놓- 가운데 놓고 어떤 이제 플러스 얼마 마이너스 얼마 이렇게 구간을 구하잖아요. 그거를 하기 위해서 이 녀석의 분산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얘 녀석의 분산을 계산을 해보면은 어, 말 그대로 여기다가 분산 씌운 거죠. 분산 씌워서 요거에 의해서 이렇게 바로 나올 테고요. 그리고 등식은 이 베타 제로 hat이 요거라는 거 계속 나오죠. 이게 최소자승법에 의해서. 자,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여기다가 넣어줘가지고 넣어준 다음에 정리를 해준 거예요. 베타 원 hat을 여기도 있으니까 묶어줘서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 거는 우리가 음, 이런 성질을 이용할 거예요. 요거랑 요거 y bar, y만 가지고 낸 평균 그거랑 베타 원 hat이랑은 서로 독립이다. 그렇죠. 사실 y bar라는 거는 베타랑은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y bar라는 거는 그냥 데이터만 주어지면은 정해지는 거고, 이 베타 원 hat이라는 거는 x 값이 막 들어 들어가가지고 그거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니까 서로 독립이고, 그 말인즉슨 얘랑 얘의 그, 그 공분산을 구해보면은 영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더하기 요거의 분산을 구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분산이 영이니까 공분산에 대한 항은 없고 요거의 분산 더하기 요거의 분산을 구하는 건데, 여기서 이 녀석들 x에 관련된 애들은 다 그냥 상수니까 어, 제곱해서 밖으로 곱해줘서 나오게 되고, 추정량, 회귀계수의 추정량에 대한 분산을 곱해주게 된다. 자, 그러면은 음, 요거랑 요게 이제 요거랑 요게 된다는 거고요. 강의를, 아, 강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목도 아프고 힘들지만 힘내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요거는 그냥 이렇게 되는 거고, 요게 어, y 마치, 마치 우리가 x bar 우리가 그 저기 뭐야 중심극한 정리라든지 뭐 그런 거 할 때 표본 평균의 분 표본 평균이 그 어 표본 평균이 정규분포를 따르는 그런 그 뭐야 중심극한 정리가 있었잖아요. 사실 여기서 여기 갈 때는 그런 것까지 쓸 필요는 없는데 그 분산과 그러니까 평균과 분산만 구하면 되는데, 이 이거 이제 평균이 어, 그냥 이거였고 이거에 이제 그러니까 표본 평균의 분산은 그러니까 이거니까 variance n분의 뭐 요게, 요게 이제 표본 평균의 그 정의니까요. 여기다 분산 씌우면은 n제곱분의 뭐 variance xi 이렇게 되니까 n제곱분의 n variance xi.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n분의 시그마 제곱. 자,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 이 뒤에 거는 어, 요거는 그냥 그대로 이렇게 오고 이 variance 베타 원 hat이 요거라는 걸 사용해서 이렇게 온 거예요. 자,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그 의 점추정량 와이 제로 hat의 분포는 음, 정규 분포가 되는데 <clears throat> 정규 분포가 되는데 평균이 이거고, 그러니까 평균이 요 점추정량 요거에 해당되는 거고 그리고 분산은 요거 요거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온 거죠. 는 이건데 이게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그 정규분포의 매개 변수가 평균 이거, 분산 이거다. 자, 그래서 요거에 어, 백 곱하기 일 빼기 알파 퍼센트 신뢰 구간은 우리가 이거는 모르니까, 어, 시그마 제곱은 모르니까 또 얘를 꽝 대신 닭으로 엠에스이로 추정해서 한 T분포를 만들어 가지고 다음과 같다. 요게 점추 정량이고 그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경계치 곱하기 꽝 대신 닭으로 시그마 어? 시그마 제곱 요걸 모르니까 거기다가 대신 그 루트 MSE 넣어가지고 꽝 대신 닭으로 써주고 뒤에 거는 우리가 구한 대로 이렇게 구한 대로 이렇게 해주는 거. 그래서 우리 이 신뢰 구간은 그러니까 신뢰 구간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여기는 뭐 지금 마이너스 한 부분, 여기는 뭐 플러스 한 부분 들어가서 어떤 이런 구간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구간은 이 엑스 제로의 값에 따라서 달라져요. 엑스 제로를 뭘 넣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엑스 제로에다가 우리가 x바를 넣으면은 구간의 폭이 가장 좁아지고요. 왜냐면은 요, 요 항이 엑스 제로랑 x바랑 멀어질수록 이게 커지는 거잖아요. 그 제곱, 제곱이 돼가지고. 근데 이거랑 이거랑 같으면은 이게 영이 돼가지고 그냥 이게 없어져 버려.
엑스제로가 엑스바랑 같으면 좁아지고 엑스제로가 엑스바에서 멀어질수록 구간의 폭이 넓어진다. 그런 성질이 당연히 있고요. 예시를 살펴보면은 뭐, 어, 예 팔 다시 이에서 예 팔 다시 이가 어떤 거지? 앞에 있나 본데요. 예 팔 다시 이가 여기 있네. 어떤 제품의 가격에 따른 판매량에 대한 단순 회귀 모형. 그리고 여기 뭐 이런 그 정보들이 있습니다. 회귀 분석을 한. 그래서 뭐 제품 가격이 이십일 때 평균 판매량에 대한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한다면은, 근데 x바를 이렇게 주어졌고 요거 전체 제곱합을 이렇게 줬네요. <clears throat> 이런 정보, 그리고 얘 팔 다시 이의 정보를 가지고 평균 판매량에 대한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구하라. 자, 그러니까 제품 가격이 이십이라는 게 엑스제로가 이십이라는 거죠. 여기에다가 이십 넣고 그때 평균 반응치를 계산을 해보면은 그냥 이 평균 반응치는 그냥 요거 가지고 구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서 이제 아 그래서 얘 팔 다시 이를 그래서 여기다가 얘기를 한 거네요. 여기 베타 이게 이제 베타 제로 hat이고 이게 그러니까 이게 베타 원 hat, 요게 얘 팔 다시 이의 표에 보면은 있을 거고요. 그리고 x 값에다가 이걸 넣어. 그러면은 이 점추정량 이걸로 나왔고요. 그, 그때 그리고 앞에 그 예를 보면은 또 이런 게 있, 있을 거예요. 그 표본의 개수, 그러니까 데이터의 개수가 오십오 개고 뭐 엠에스이가 육 점 이오일칠이다. 그러면은 사실 여기에다가 넣기만 하면 되니까 쉽죠. 베타 제로, 어, 아니다. 그게 아니라 지금 요거, 요게 그냥 점추정량이니까 요거를 여기다가 넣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계산하면 되죠. 어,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니까 백 곱하기 일 빼기 알파 퍼센트가 구십오 퍼센트니까 그 말인즉슨 알파가 영 점 영오라는 거고, 그러면 요 t 값은 t 영 점 영이오 그리고 오십오 빼기 오십삼, 요거를 파이썬 가지고 구하면 되죠. 요거를 넣어주고 루트 엠에스이는 여기 엠에스이 줬으니까 여기 넣어주고 n 오십오 엑스 제로 이십 x bar 여기 줬고, 그리고 요것도 다 계산해갖고 이렇게 줬어. 계산만 하면 돼. 그러면은 구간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거는 미래 반응치에 대한 추정이에요. 미래 반응치에 대한 추정은 독립변수 값이 아까랑 비슷하게 어떤 값을 하나 딱 주어진다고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한 번 딱 구해지는 미래 반응치 y값. 자, 그거는 이런 식에 의해서 정해질 거라는 거죠. <clears throat> 이런 정해질 거라는 게 우리 단순 단순 회귀 분석의 핵심 가정이죠. 입실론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 반응치 와이 제로는 정규분포를 따르죠. 왜냐면은 얘네들은 뭐 상관이 없는데 얘가 지금 정규분포 따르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평균은 요거고 와이아이의 평균이 이거니까 평균이 여기다가 엑스 제로 넣어서 이렇게 되고 분산은 오차항의 분산이 그대로 와서 시그마 제로. 자, 그래서 예측 오차라고 해서 와이 제로 빼기 와이 제로 hat, 그리고 그거는 와이 제로 빼기 와이 제로 hat을 그대로 써주는 거죠. 와이 제로 hat이니까 여기에 모자가 붙어 있고요. <clears throat> 예측 오차는 또 정규분포를 따라요. 예측 오차 이게 평균이 영이고 그리고 분산이 이렇게 생긴 그런 정규분포를 따릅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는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가 이제 기대값 취하면은 기대값 이거 빼기 기대값 이건데 요거의 기대값이 이거니까 영이 되고, 그리고 분산도 여기에다 이제 분산 씌워버리는 거죠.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나올 것이다. 왜? 이런 관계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요, 또 위에 변량 음, 요거, 그러니까 요거를 표준화하고, 그리고 시그마 제곱은 우리 항상 모르니까 엠에스이로 추정을 해서 통계량 T, 그러니까 T분포를 따른다는 거죠. 통계량 T를 만들면 <clears throat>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은 우리가 항상 T분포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 요게 이제 어떤 확률 변수 뭐 X 같은 거고, 빼기 요 놈의 이제 기대값이 여기 들어가는 거죠. 근데 기대값이 영이니까 빼기 영 해서 안 써준 거야. 얘는 이제 그대로 여기 있는 거. 그 다음에 얘를 얘의 이제 표준 오차, 표준 오차로 나눠주는 거죠. 나눠주는데 그때 시그마 제곱을 모르니까 어, 시그마 제곱 요거 대신에 엠에스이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그게 사실 표준 오차죠. 시그마 제곱 모를 때, 모 분산 모를 때 엠에스이나 아니면 표준 표본 그 분산 같은 걸로 콩 대신 닭으로 바꿔준 그런 통계량의 표준 편차. 그게 표준 오차니까. 이렇게 만들면은 얘가 엔 마이너스 이의 자유도를 갖는 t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어, 독립변수값 엑스 제로에서 미래 반응치에 대한 백 곱하기 일 빼기 알파 퍼센트 신뢰구간을 구하면은 비슷해요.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 점추정량 플러스 마이너스 t값 곱하기 루트 엠에스이 곱하기 이런 거. 그거는 다 다 이제 요런 이렇게 유도된 거에서 나오게 되는 거고, 이것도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도록 제가 하진 않겠습니다. 아까 한 거랑 비슷하게 요거에 해당되는 값들을 다 구해서 채워 넣으면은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여기에 평균 반응치의 구간, 요거 똑같은 상황인데 이게 평균 반응치에 대한 구간일 때랑 이 미래 반응치에 대한 구간일 때랑 비교를 해보면은 이게 이제 좀 더 넓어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평균 반응치는 여러 번 해가지고 평균을 낸 거기 때문에 이런 하나에 대한 그 구간보다는 그게 좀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현상을 예제를 통해서 알아본 거고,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단순 회귀 분석의 마지막 어, 주제인 회귀 분석의 가정과 진단에 대해서 다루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